나 나는 한번 참 집어넣고 해보겠어.
둘, 셋, 네 번째 가운데 있는 거 보여?
나 오늘 뽑는 거 아니야?
빨간 모자? 슈퍼마리오 어때?
오백 원 너무 많아.
좋아 보이는데?
오백 원 있냐? 나, 나 인형 뽑 유튜브로 쉽게 배웠는데.
저번에 내 돈으로 했잖아. 저번에도 내 돈으로.
헉! 응? 어? 어? 올크! 잘 집었다.
올크 올크.
오!
미니언즈 싹
이런.
와.
이런. 올크 잘, 잘 집었.
누구야?
잘 집었다, 너, 너, 너. 오, 잘 집었다.
오, 지린다.
야, 이건 아니다.
이.
와.
이거 하나 떨어지겠는데, 금방?
이크.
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 가자. 가는 거야, 빨리.
아휴,
이게 뭐냐, 지금?
아, 해봐라.
아, 천 원 넣고 싶은데, 만 원짜리여서 안 되겠다.
어머.
미안하다.
잘 안 되네. 되죠, 되죠.
유튜브로 봤는데.
그, 한 번만 더. 한 번만 더 해보자. 잘, 잘 뽑혀가지고 하나는 뽑을 수 있을 듯.
오!
너 뽑을 것 같아, 너.
아니, 위.
야, 버 나는 나는 오, 오, 핵자야 근데.
잘 뽑힌다, 너.
오, 야.
오, 핵잘한다.
하나 뽑았다, 하나 뽑았다.
그 정도는 아닌데. 너 뭐야?
와, 난리 쓰레기다.
아, 핵 창렬 수준.
오, 모았다, 모았다.
오, 뽑았어.
오! 올!
어, 김모띠. 아, 뭐야.
올!
어?
뽑았다! 예! 뽑았다! 뽑았다!